자, 갈게요. 예, 옆으로 먹어야, 일로 먹어야지, 일로 먹어야지. 예쁘게 보이려나? 자, 일로. 음! 음! 이거, 이거 면을 넣으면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소고기 국면? 소고기 국면이라고 해요? 와! 이거 진짜 맛있다! 와, 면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. 야, 여기 소고기랑 같이 먹어야겠다. 야, 마늘종, 이번에는 마늘종. 소고기랑 같이 올려가지고 갈게요. 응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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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응. 마늘종이랑 자, 갈게요. 아, 뜨거. 아, 뜨거, 뜨거. 잠깐. 아, 아, 이 꼴이 지었어.